강추위는 누그러졌지만 대기의 건조함이 여전합니다. 일주일 넘게 우리 지역에 건조특보가 이어지고 있는데요. 창원과 김해, 밀양, 양산, 사천에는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. 이 지역들은 대기가 매우 건조해서 작은 불씨가 화재 사고로 이어질 수 있겠습니다. 그 밖의 지역도 점점 대기가 건조해지고 있어 항상 불씨 관리 철저히 해주시길 바랍니다. 위성영상 보시면 오늘 고기압 가장자리에 들면서 구름 가끔 많겠습니다. 아침까지 경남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가시거리 일 킬로미터 미만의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. 오늘 예년보다 일에서 오 도가량 높은 기온 보입니다. 현재 기온 보시면 함안 영하 사 도, 창원 이 도 내외로 어제와 비슷하고요. 낮에는 창원 십일 도, 양산 십사 도로 어제보다 조금 높겠습니다. 거창의 아침 기온 영하 오 도, 진주 영하 삼 도 내외를 보입니다. 낮에는 진주 십이 도, 합천도 십이 도까지 오르면서 일교차가 매우 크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최대 이 점 오 미터로 비교적 높게 일겠습니다. 모레까지 기온은 계속 오름세를 보이겠고요. 당분간 맑고 건조한 날씨가 예상됩니다. 날씨 정보였습니다.